창세기 백문백답, 하늘의 창문들이 열렸던 흔적 첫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알림, 댓글은 이 사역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김홍석입니다. 오늘은 전 지구를 수몰시킨 물의 출처 가운데서 하늘의 창문들이 열렸던 사건을 지지하는 궁창 위에 물층이 있었다는 합리적 증거를 살펴보려고 합니다. 본문 말씀은 창세기 칠 장 십일 절로 십이 절 말씀입니다. 노아가 육백 대 되던 해 둘째 달 곧 그달 열일의 날이라. 그날에 큰 깊음의 샘들이 터지며 하늘의 창문들이 열려 사십 주야를 비가 땅에 쏟아졌더라. 예, 창조전 둘째 날 하늘, 물, 궁창, 땅의 모습은 지난 시간 살펴본 바와 같이 예, 땅이 있고요, 물로 덮고 있고 그 위에 궁창이라고 하는 대기권이 있고요, 그 위에 궁창 위에 물층이 있었던 이런 구조였죠. 예, 이 하늘의 창문들이 열렸다는 이 말씀은요, 모든 큰 깊음의 샘들이 터져서 궁창의 물층이 파괴되어서 그래서 사십 주야 비가 땅에 쏟아졌던 것 같습니다. 이게 전 지구를 수몰시킨 이 물은 큰 깊음의 샘들이 터져나온 물과 예, 궁창의 물층이 깨져서 함께 사십 주야를 비가 되어서 땅에 쏟아졌던 것으로 보이는 거죠. 물층이 어떻게 떠일 수 있는가? 궁창의 물층, 사람이 우주 정거장을 떠있게 합니다. 그죠? 예, 지구를 중심으로 공전하면 원심력이 생기고요. 원심력과 중력이 평형을 이루도록 돌게 하면 떠있는 상태가 한동안 유지하게 됩니다. 하물며 하나님께서는 어떻게 하셨겠습니까? 아무런 문제될 게 없죠. 궁창 위에 물층이 공전했는지 실제로 어떤 원리에 의해서 어떤 상태로 대기권 위에 존재하고 있었는지 정확히 알 수는 없어요. 다만 분명한 것은 창조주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었다. 그래서 지금도 빛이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런 하나님께서 바로 궁창 위에 물층이 존재하도록 하셨던 겁니다. 궁창의 물층은 그럼 얼어버리지 않아요. 우리 비행기 타고 가다 보면 뭐 마이너스 몇십 도 이렇게 방송 나오잖아요. 얼어버리지 않는가. 대기권은 그렇게 올라갈수록 계속 차가워지는 그런 곳이 아닙니다. 예, 열권이 있잖아요. 대류권, 성층권, 그리고 중간권, 열권이 있는데 이 열권은 보면요, 태양 활동에 따라서 매우 차이를 보이는데 이천 도씨까지 올라가기도 한다고 합니다. 온도가요. 그러니까 궁창의 물층은 얼어버리지 않을, 그렇지 않다는 거죠. 걱정할 필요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곳에 궁창의 물, 마임이 있게 하셨습니다.
궁창의 물의 역할은 어떤 역할을 했겠는가? 궁창에 물층이 있었다면 이 물층은요, 생물에 유익한 우주로부터 날아오는 이 광선들 중에 생물에 유익한 장파는 통과를 시키고 단파는 반사시키는 이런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물이요. 그러니까 해로운 단파는 못 들어오고 유익한 장파만 들어왔다면 지구는 굉장히 예, 생태계가 유지되기에 유리했을 거죠. 지금보다 더 유리했을 겁니다. 그리고 아마 온실 효과를 가져왔을 겁니다. 궁창의 물층에 의해서요. 그리고 뭐 큰 어떤 기후 변화가 없이 전부 온난하게 유지되지 않았을까, 이렇게 생각해 볼 수 있겠죠. 근데 어떤 사람들은 여기에 대해서 이렇게 되면 자외선이 차단돼 가지고 식물이 자랄 수 없다라고 주장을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도쿄 카오 대학의 케이모리 박사는요, 자외선이 차단된 온실에서 도마도를 재배했습니다. 근데 거기에 도마도 줄기에요, 이산화탄소 압력을 가했다고 합니다. 이랬더니 도마도 한 그루가 사 점 구 미터 높이까지 이렇게 잘 성장을 했고 그 한 그루에 구백칠십 개의 도마도가 수확이 되었다고 합니다. 만약에 궁창 위에 물층이 있었다면요, 자외선을 차단해서 식물이 자라지 못했다, 그러니까 궁창에 물층은 있을 수 없다라고 하는 주장은 잘못된 거죠. 잘 자랐습니다. 궁창의 물층의 합리적 증거들을 우리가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다섯 가지 정도로 어, 요약을 해서 살펴보려고 합니다. 이 다섯 가지의 증거들이 모두 한두 가지하고 전부 다 다섯 가지의 증거들이 궁창의 물층에 대한 합리적 증거로 이렇게 받아들일 수 있다면 이것은 Patterns of Evidence, 예, 그죠? 어떤 하나의 이, 이 시리즈를 이루기 때문에 이건 굉장히 진실일 가능성이 더 높아지는 거죠. 예, 먼저 시베리아 극지방의 아열대 생물 화석들이 발견된다는 사실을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이천사 년 삼월 이십구일 내셔널 지오그래픽 뉴스에요. 극지방에서 발견된 육식 공룡 화석을 전시하고 있는데 어떻게 그 추위와 수개월간 긴 어둠 가운데 뭘 먹고 살고 공룡이 어떻게 거기에 있을 수 있는가라는 겁니다. 근데 간단히 생각해 보면요, 아, 그때는 안 추웠겠구나, 그들이 살기에 좋았겠구나, 우리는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죠. 언제였을까요? 궁창에 물층이 있을 때 그렇지 않았을까요? 그리고 극지방에는요, 아열대 생물 화석들이 발견됩니다. 당시 기후는 아열대였다는 것을 우리는 알려줍니다. 이 활엽수들도 있고요, 이런 쥐 이런 애들도 어, 화석으로 발견이 되는 거죠.
그리고 지질학자들은 시베리아를 포함한 북반구 고위도 전역의 동토와 얼음 속에 수백만 마리의 매머드 화석이 있을 것으로 지금 추정하고 있습니다. 매몰된 매머드의 위장 속에는 열대식물들이 들어있거든요. 그렇다면 당시 그곳은 열대지방이었다는 겁니다. 이것은 궁창의 물층이 사라져서 지구의 기후가 불안정해졌고 급격한 변화가 초래됐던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더 세분화시킨다면 노아홍수 이전이 아니고 그 이후에 생물들이 다시 많아지고 빙하기가 찾아오고 이렇게 세분화시켜서 우리가 또 유추해 볼 수 있겠지만, 전반적으로 볼 때 궁창에 물층이 있을 때는 기후가 굉장히 안정되었지만 그 물층이 없어지고 난 후로 이 지구의 기후는 굉장히 불안정해졌고 지금과는 굉장히 달랐던 이런 모습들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예, 궁창에 물이 있었다면 온실 효과를 가져왔고 전 지구가 온난했다. 그런데 이 궁창의 물층이 노아홍수 때문에 파괴되고 나니까 급격한 기후 변화를 초래했고요. 현재 상태가 되었고 현재도 어느 정도의 불안정 그리고 어느 정도의 안정을 유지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예, 궁창의 물층의 합리적 증거 두 번째로요. 과거에는 훨씬 더 거대했던 화석 생물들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예, 잠자리 구십일 점 사사 센티미터 굉장히 크죠. 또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구십 센티미터 되는 잠자리 화석들이 발견됩니다. 지금은 이렇게 큰 잠자리가 발견되지 않거든요. 그렇다면 이 잠자리는 그 당시에 굉장히 생육하고 번성하기에 좋았던 환경이었던 것을 우리는 유추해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또 환경만이 아니라 아마 유전인자 면에서도 보면 훨씬 더 우수한 유전인자를 보유하고 있었다. 덜 손상된 유전인자를 가지고 있었다. 이렇게 유추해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거대 포유류 화석도 발견됩니다. 공룡은 뭐 이렇게 파충류라고 분류를 하지 않습니까? 이건 이제 완전히 포유류거든요. 근데 이 거대한 몸무게를 가지고요, 이 포유류 이렇게 네 발로 서 있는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 거대한 포유류 화석이 발견된다는 겁니다. 예, 몸 길이가 팔 미터고요. 뭐 키가 한 사 점 사 미터 정도 되는 이런 현재까지 발견된 포유류 가운데 최대 포유류 이런 동물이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지금 상태, 이 일기압의 상태에서는 이 몸무게를 견디기가 힘들 거라고 우리는 생각해 볼 수 있거든요. 그렇다면 아마도 기압도 지금보다 얘들이 살았을 때는 일기압이 아니고 더 높았을 가능성이 많이 있습니다. 자, 거대했던 사람들의 유골 화석들도 발견됩니다. 천구백오십 년대 후반에요, 터키 남동쪽 유프라테스 계곡에서 도로공사를 하다가 약 삼십사 구 정도의 거대한 인골을 발견하게 됩니다.
사람의 유골이 분명해 보이는데 이것이 우리 상식을 떼면 너무 큰 거예요. 그래서 이게 정말 사람의 인골인가를 확인하고 싶어서 이 마운틴 블랑코 화석박물관, Fossil Museum, 여기로 이제 보내줍니다. 그러면서 이게 진짜 사람 유골이 맞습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 박물관장인데 이분이 이분이 이제 이거 틀림없는 사람 인골이다. 근데 너무나 거인, 거대한 신장이 막 사 점 팔 미터 이렇게 되니까 어 이거 나한테 하나 주라. 그래서 이제 자기가 그 하나를 가지고 이렇게 박물관에 전시를 해놓고 있습니다. 이렇게 큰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죠. 물론 그 당시에 모든 사람들이 다 이렇게 컸는지, 이렇게 큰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는 자세히 알 수 없지만요. 분명히 사람이 이렇게 큰 거인의 존재가 있었다는 것은 확실하죠. 예, 그리고 California Institute of Ovnilogy 논문지에 보면요. 과거 한때 이 땅에는 거인들이 살았다. 텍사스 글렌로즈 팔룩시강에 이 거대한 사람의 발자국들이 발견된다고 나오는데 오백육십 밀리미터 정도 이렇게 되는 발자국이 나오고요. 이런 거인의 발자국들은 과거에 살았던 사람들이 우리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컸었다는 실질적인 증거들이다라고 말합니다. 예, 이들의 신장이 약 사 점 칠 미터까지 컸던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또 고고학자 필리는 천구백칠십구 년 이런 발표를 하죠. 미국 네바다주의 카슨 근처에서 사람 발자국들이 일렬로 나 있는 행렬이 발견되는 요 이번 요 사진입니다. 이것들은요, 너무도 명확했고 의심의 사람에 의해서 생긴 분명한 발자국들인데요. 발자국 크기가 너무나 컸다는 겁니다. 거대했던 생물들, 또 사람의 크기도 굉장히 컸던 이런 모습들은요, 성장하기에 훨씬 좋았던 환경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유추하게 만듭니다. 궁창의 물로 인해서 유해한 광선이 차단되었고 또, 어, 아마도 기압이 높았던 이런 것, 그리고 생육하기에 번성하기에 좋았던 이런 어떤 기후 환경들, 온실 효과 이런 것들로 인해서 지금보다 훨씬 크게 자랄 수 있었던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죠. 예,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오늘은 노아홍수가 남긴 흔적 가운데 궁창 위에 물층이 있었던 증거들의 일부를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오늘 살펴본 증거에 더해서요, 다른 증거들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